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354회 장성군의회 임시회 제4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2023년 행정사무감사계획서 승인건을 상정합니다. 의회 운영위원회 오원석 위원장 나오셔서 제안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의회운영위원장 오원석 의원입니다. 의정활동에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존경하는 고재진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먼저 깊은 경의를 표하면서 지금부터 2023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승인의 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를 말씀드리면 지방자치법 제49조 및 같은 법 시행령 제41조 장성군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사 조례에 따라 2023년도 제2차 정례 기간 중 실시하게 될 행정사무감사 활동에 대하여 능률적이고 효율적으로 실시하고자 감사 계획서를 작성해 본회의에서 승인을 받고자 합니다. 다음은 주요 내용입니다. 감사 기간은 제2차 정례 기간 중 토 일요일을 포함 8일간으로 감사 장소는 상임위 회의실이 되겠습니다. 감사 대상 기관은 관련 조례에 정한 군 전체 실과소 읍면이며 대상 사무는 지방자치법 제13조에서 규정하고 있는 지방자치단체 사무 전반입니다. 감사 방법은 주요 시설 대상지 현장 방문을 비롯한 현장 보고, 청취 및 제출 자료를 확인하며 필요한 경우 증인 등 증언 청취를 통해 추진하게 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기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원석 위원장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2023년 행정사무감사계획서 승인건은 오원석 위원장께서 제안 설명한 내용대로 의결크자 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회 운영위원회 소관입니다. 의사일정 제2항 장성군의회 의원 의정활동비 등 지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3항 장성군의회 의원 행동 강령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이상 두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의회 운영위원회 오원석 위원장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의회 운영위원장 오원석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적극적인 의정활동을 펼치고 계시는 고재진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군정 발전과 국민의 행복시대를 위해 애쓰시는 김한종 군수님과 관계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이번 제354회 임시회 기간 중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개정조례안 두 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의안번호 제2414호 장성군의회 의원 의정비 활동비 등 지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본 개정 조례안은 국민권익위원회 권고사항을 반영하여 의원이 구금 상태 및 출석 정지, 징계를 받은 경우 의정비 지급 제한의 근거를 마련하고자 하는 것으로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2415호 장성군의회 의원 행동강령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본 개정 조례안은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 금지에 관한 법률 시행령 개정에 따라 관련 조문을 정비하여 현행 규정의 미비점을 보완하고자 하는 것으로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심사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고 우리 위원회에서 충분한 검토와 논의를 거친 점을 감안하여 심사한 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심사보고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원석 위원장 수고하셨습니다. 의회 운영위원회 오원석 위원장께서 보고한 두 건의 안건에 대하여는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충분한 논의와 검토를 거쳐 본회의에 부의된 안건으로서 질의와 토론을 생략하고 개별 심의 의결 고자합니다. 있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 장성군의원 의정활동비 등 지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오원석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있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3항 장성군의회 의원 행동 강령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오원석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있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행정자치위원회 소관입니다. 의사일정 제4항 장성군 은둔형 외톨이 지원 조례안, 의사일정 제5항 장성군 건축진흥 특별회계 설치 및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6항 장성군 의료급여기금 특별회계 설치 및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7항 장성군 노인복지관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8항 장성군 공공실버주택 특별회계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9항 장성군 지역보건법 위반에 대한 과태료 부과 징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10항 장성군 직장운동경기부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이상 7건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행정자치위원회 최미화 위원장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행정자치위원회 위원장 최미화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고재진 의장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국민이 행복한 장성을 위해 열정적으로 노력하시는 김한종 군수와 관계공무원 여러분께 깊은 경의를 표하면서 지금부터 우리 위원회에 회부된 조례안 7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의안번호 제2416호 장성군 은둔형 외톨이 지원 조례안입니다. 본 제정안은 은둔형 외톨이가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살아가기 위한 지원 체계를 마련하고 그 가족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기 위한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2417호 장성군 건축진흥 특별회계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본 개정안은 특별회계의 존속기한을 연장하기 위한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2418호 장성군 의료급여기금 특별회계 설치 및 운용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본 개정안은 특별회계의 존속기한을 연장하기 위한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2419호 장성군 노인복지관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본 개정안은 상위법의 기준에 맞게 관련 조문을 정비하고 부칙을 제정하기 위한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2420호 장성군 공공실버주택 특별회계 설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본 개정안은 특별회계의 존속기한을 연장하기 위한 것으로 원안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2421호 장성군 지역보건법 위반에 대한 과태료 부과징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본 개정안은 상위법 개정에 따라 관련 조문을 정비하기 위한 것으로 원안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2422호 장성군 직장운동 경기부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본 개정안은 전문체육인 육성 환경을 개선하고 전문체육 활성화를 도모하고자 하는 것으로 원안가결하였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심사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보고드린 조례안은 충분한 검토와 토론을 통해 심사하였으므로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미화 위원장 수고하셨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 최미화 위원장께서 보고한 안건에 대하여는 행정자치위원회에서 충분한 논의와 검토를 거쳐 본회의에 부의된 안건으로서 질의와 토론을 생략하고 개별 의결 고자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4항 장성군 은둔형 외톨이 지원 조례안은 최미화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5항 장성군 건축진흥 특별회계 설치 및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최미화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6항 장성군 의료급여기금 특별회계 설치 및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최미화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7항 장성군 노인복지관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최미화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8항 장성군 공공실버주택 특별회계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최미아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표시합니다. 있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9항 장성군 지역보건법 위반에 대한 과태료 부과 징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최미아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표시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이의 없음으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0항 장성군 직장운동 경기부 설치 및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최미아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이의 없음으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산업건설위원회 소관입니다. 의사일정 제11항 장성군 정원문화 조성 및 진흥에 관한 조례안, 의사일정 제12항 장성군 경력 보유 여성 등의 경제활동 촉진에 관한 조례안, 의사일정 제13항 장성군 후계농업인 및 청년농업인 육성 지원에 관한 조례안, 의사일정 제14항 장성군 담배 소매인 지정 사실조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15항 장성군 소상공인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16항 장성사랑 상품권 관리 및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17항 장성군 농공지구 조성 및 관리사업 특별회계 설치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18항 장성군 보도구역 내 횡단차도 설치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19항 장성군 부실공사 방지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20항 장성군 도시계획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21항 장성군 엘로우시티 경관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22항 장성군 드림빌 특별회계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23항 장성역 주변 성장관리계획구역 지정 및 성장관리계획 결정안 의견 청취권, 의사일정 제24항 장성군 여객자동차 공영터미널 운영관리 및 특별회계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25항 장성군 주차장 특별회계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26항 장성군 농어민 소득지원기금 운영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이상 16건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산업건설위원회 서춘경 위원장 나오셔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산업건설위원장 서춘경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고재진 의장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우리 장성군 발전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김한종 군수를 비롯한 집행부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 경의를 표하면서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16건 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의안번호 제2423호 장성군 정원문화 조성 및 진흥에 관한 조례안입니다. 본 재정조례안은 정원문화 조성 및 진흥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여 국민의 삶의 질 향상과 정원산업 발전에 이바지하고 정원을 체계적으로 조성관리하기 위한 것으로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2424호 장성군 경력보유 여성 등의 경제활동 촉진에 관한 조례안입니다. 본 재정조례안은 경력 보유 여성 등의 경제활동 촉진을 도모함으로써 여성의 경제적 자립과 자아실현 및 지역경제의 지속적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한 것으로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2425호 장성군 후계 농어업인 및 청년 농어업인 육성 지원에 관한 조례안입니다. 본 재정 조례안은 후계 농어업인 및 청년 농어업인 육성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경쟁력 있는 미래 농업인 전문 인력을 육성하여 농어업인 및 농어촌 발전에 기여하고자 하는 것으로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2426호 장성군 담배 소매인 지정 사실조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본 개정 조례안은 상위 법령인 담배사업법 시행규칙 일부 개정에 따라 관련 조문과 별지를 정비하기 위한 것으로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2427호 장성군 소상공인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본 개정 조례안은 소상공인 지원 제대상을 상위법 규정 및 취지에 맞게 개정하기 위한 것으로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2428호 장성사랑 상품권 관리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본 개정 조례안은 상위 법령의 개정사항 반영 및 소상공인 정의 인용 조항을 개정하여 현행 조례 미비점을 보완하고자 하는 것으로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2429호 장성군 농공지구 조성 및 관리사업 특별회계 설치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본 개정 조례안은 특별회계 존속기간에 대하여 존치 필요에 따라 존속기한을 연장하기 위한 것으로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2430호 장성군 보호도구역 내 횡단차도 설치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본 개정 조례안은 상위 법령과 일치하지 않는 근거 조항과 잘못 사용된 용어 및 맞춤법을 법제처의 법령 정비 기준에 따라 정비하고자 하는 것으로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2431호 장성군 부실공사 방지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본 개정 조례안은 상위 법령이 개정됨에 따라 근거 조항을 변경하고 잘못 사용된 용어 및 맞춤법을 법제처의 법령 정비 기준에 따라 정비하고자 하는 것으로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2432호 장성군 도시계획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본 개정 조례안은 타 법의 개정 사항과 허가 및 개발 행위 심의 과정에서 나타난 보완점 및 그 외 조례 운영 과정에서의 미비점을 보완하고자 개정하는 것으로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2433호 장성군 옐로우시티 경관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본 개정 조례안은 지속 가능한 조례명으로 제명 변경과 경관위원회의 기능을 수행하는 위원회를 명확화하고 타 법 개정사항을 반영하기 위해 개정하는 것으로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2434호 장성군 드림빌 특별회계 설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본 개정 조례안은 특별회계 존속에 대하여 존치 필요에 따라 존속 기한을 연장하기 위한 것으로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2435호 장성역 주변 성장관리계획구역 지정 및 성장관리계획 결정 의견 청취의건입니다. 본 의견 청취의건은 청운 지하차도 개통 시 개발 인력이 압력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장성역 주변의 건축물 등 체계적 관리를 통한 난개발 방지와 가로 경관 개선을 위하여 성장관리 계획구역 지정 및 성장관리계획 결정안에 대해 군의회 의견을 청취하는 것으로서 찬성 의견을 채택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2436호 장성군 여객자동차 공영터미널 운영관리 및 특별회계 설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안번호 제2435호 장성군 주차장 특별회계 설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이 두 건의 개정 조례안은 특별회계 존속기한에 대하여 존치의 필요에 따라 존속기한을 연장하기 위한 것으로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2438호 장성군 농어민 소득지원기금 운영관리체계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본 개정 조례안은 특별회계 존속기한에 대하여 존치 필요에 따라 존속기한을 연장하기 위한 것으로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심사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고 우리 위원회에서 충분한 검토와 논의를 거친 점을 감안하여 심사한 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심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춘경 위원장 수고하셨습니다. 산업건설위원회 서춘경 위원장께서 보고한 안건에 대하여는 산업건설위원회에서 충분한 논의와 검토를 거쳐 본회의에 부의된 안건으로서 질의와 토론을 생략하고 개별 의결 거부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1항 장성군 정원문화조성 및 진흥에 관한 조례안은 서춘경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2항 장성군 경력 보유여성 등의 경제활동 촉진에 관한 조례안은 서춘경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3항 장성군 후계 농어업인 및 청년 농어업인 육성 지원에 관한 조례안은 서춘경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4항 장성군 담배 소매인 지정 사실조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서춘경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5항 장성군 소상공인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서춘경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6항 장성사랑 상품권 관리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서춘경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7항 장성군 농공지구 조성 및 관리사업 특별회계 설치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서춘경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8항 장성군 보도구역 내 횡단차도 설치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서춘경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의 없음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9항 장성군 부실공사 방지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서춘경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0항 장성군 도시계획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서춘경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1항 장성군 옐로우시티 경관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서춘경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2항 장성군 드림빌 특별회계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서춘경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3항 장성역 주변 성장관리계획구역 지정 및 성장관리계획 결정 안 의견 청취권은 서춘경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4항 장성군 여객자동차 공영터미널 운영관리 및 특별회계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서춘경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의 없으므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5항 장성군 주차장 특별회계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서춘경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6항 장성군 농어민 소득지원기금 운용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서춘경 위원장께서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 고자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처리한 안건에 대한 경미한 착오나 오류 정정은 장성군의회 회의규칙 제26조에 따라 제가 위임받아 처리하고자 하니 양해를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354회 장성군의회 임시회 제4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